안녕하세요. 부동산 키워드 박하윤입니다. 오늘의 핵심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가 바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인데요. 서울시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한 지 불과 한 달 만에 다시 지정했습니다. 집값이 뛰었단 이유였는데 그렇다면 이러한 조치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부터 키워드와 관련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미 부동산 컨설팅의 김제경 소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요즘 굉장히 바쁘실 것 같아요.
아, 네. 아, 진짜 안 그래도 바빴었는데, 정부가 또 이상한 정책들을 또 발표하면서 시장이 더 혼란스러워지며 뭐 이래저래 더더욱 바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서울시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한 지 한 달 만에 다시 지정을 했습니다. 일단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뭐고 왜 지정이 되었다가 또 왜 해지가 되었고 그 이유와 배경부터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어떤 건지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말 그대로 토지를 거래함에 있어서 허가를 받아야 된다. 누구한테? 즉 관한테. 일반적으로는 구청한테 보통 받게 되는데 이 거래를 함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주택을 거래하는데 토지가 아니잖아 라고 말하실 수 있겠지만 그 주택에 부속되어 있는 토지 지분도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다라는 개념으로 갖다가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갖다가 이제 확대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사실 근본적으로는 이 부분 자체도 논란의 여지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주택거래 허가제가 아니라 말 그대로 토지거래 허가제라는 것 자체는 대표적으로 3기 신도시라든가 이런 개발 계획을 발표함에 있어서 임의적으로 매도 매수를 하지 못하도록 제한을 하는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인데 이걸 도심지에다가 사실상 편법 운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이 토지거래 허가제가 지정됨으로써 나타나는 효과가 무엇이냐라고 하게 되면 가장 첫 번째로는 실사용자들만 살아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토지다 라고 하면 진짜 자경을 한다던가 아니면 건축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실사용할 사람, 근데 우린 주택이다 보니까 실거주할 사람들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토지거래 허가제의 첫 번째 요건, 즉 일명 전세를 낀 갭 투자를 못하게 하겠다라는 사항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소 역시도 만만치 않게 중요한데 다주택자가 매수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무주택자가 사는 게 원칙이고 1주택자 같은 경우도 처분 조건부로 움직였었을 때 보통 허가를 내주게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너네들 이 주택을 실제로 쓸 만큼 너 무주택자야? 혹은 여기 실제로 거주할 거야? 라는 부분을 체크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보통 이런 토지거래 허가제로 인하여 이제 피해를 받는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일단은 가수요가 붙기는 좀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내가 실제 거주하기가 힘들다라고 하게 되면 대표적으로 지방에서 원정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은 실거주하기가 매우 어렵잖아요. 그 사람들의 매수 수요를 차단시키는 효과, 그리고 우리가 실거주할 만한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재개발 재건축 같은 오래된 주택들 같은 경우는 거주 환경이 매우 열악하죠. 그렇다 보니까 해당 지역의 실거주보다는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매수들도 사실상 차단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왜 지정했었냐라고 하게 되면 사실 지정한 지는 벌써 한 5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5년 차로 접어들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부동산 가격이 워낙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박원순 전 서울시장 당시에 지정을 했었었다가 지금 오세훈 시장 와서 좀 해제가 될 줄 알고 기대를 했었지만 역시 현 시장 체제에서도 그대로 유지를 해왔었었죠. 그런데 뭐 정답은 오 시장님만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최근에 즉 2025년도 2월 10일자로 해제한 이유는 아무래도 조기 대선 때문이 아니겠냐라는 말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12월 정확합니다.
표심을 얻으려고 한 건가요, 그러면?
12월 달에 이제 탄핵 이슈가 막 돌면서 조기 대선이 실행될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돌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다 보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된 면면을 살펴보게 되면 다들 보수표가 높은 곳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 시장께서 이제 조기 대선 나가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일단 당내 경선부터 통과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수표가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기보다는 일단은 풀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게 조금 웃겼었던 게 작년 8월 달만 하더라도 토지거래 허가구역 풀 생각 전혀 없다라는 식으로 인터뷰를 해오다가 오히려 확대 지정하겠다는 말도 그때 당시 있었거든요. 근데 2월 달에 전격적으로 풀어버린 거예요. 그래 버리니까 그동안 강남에 들어가고 싶었었던 매수 대기 수요자들이 이제 사실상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가 트리거가 돼가지고 폭발하기 시작한 거고, 한 달 사이에 진짜 반포 압구정은 최소 10억 이상씩 다 올라갔을 정도로 다 뛰어올랐습니다. 그래서 잠실부터 시작해서 대치동이라든지 기본적인 강남 권역들은 다들 5억 이상씩, 핵심 지역들은 10억 이상씩 뛰어 올라갔었고, 이게 너무나도 폭등을 하고 일명 뭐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오쏘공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오세훈 시장이 쏘아올린 공 맞나요?
맞습니다.
<laughs>
우리가 난쏘공과 같이 오쏘공이다 라는 얘기까지 나오다 보니까 사실상 난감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부동산 폭등은 오세훈발 폭등이다 라는 말들이 나오자마자 그냥 고민하다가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재지정. 근데 여기서도 또다시 기존에 풀었었던 데들만 그대로 재지정한다라고 하면 분명 또 누군가는 아니 또 반포가 제일 많이 올랐는데 왜 반포는 안 묶냐라는 식으로 얘기 나올 것 같아서인지 강남 3구랑 용산구까지 4개 구 전역을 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재지정하게 되었습니다.
와, 근데 그 기사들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강남 뭐 최대치를 지금 찍었다. 뭐 한 달 만에 4억 정도 올랐다 했는데 실상은 더 높게 올랐네요.
그럼요. 지금 이미 실거래가들이 국토교통부에 속속 올라오고 있는데 근데 현장에서 얘기 나오고 있는 금액대들은 더 높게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사항들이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은 됐었지만 이 실거래가 신고 같은 경우는 30일 이내에 하도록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당장 오늘도 어디 뭐 신고가 몇 억 갱신 막 이런 식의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을 했다 하더라도 그 가격 상승에 대한 여파는 우리가 이제 지켜보면 이제 통계로도 나중에 나오겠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시에 그러면 이제 갭 투자를 못했다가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봐서 집값이 오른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쉬울까요? 왜 오를까요?
아, 왜 올랐었는지를 물어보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올랐었던 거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갭 투자가 가능해지니까 올랐다라고 하기보다도 이제 심리를 건드렸다라는 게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2024년도 12월 달에 그 부동산 시장이 급격하게 얼어붙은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비상계엄이 터지고 탄핵 정국으로 가면서 아무래도 모든 이슈들이 정치 사회적으로 다 흡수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맞나? 라는 약간 조금 알쏭달쏭 이런 생각들을 하다가 아마 아나운서님께서도 비슷할 거예요.
네.
뭐 분명 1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부동산 투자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던 사람들이 많았었거든요. 그 사람이 부동산 더 떨어진다 했는데 2월 달 가니까 폭등을 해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애초에 사람들이 매수에 대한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와 같이 부동산 가격 올라갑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떨어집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양쪽 의견이 팽팽하게 맞붙게 되면 조금 누구 말이 맞나 조금 헷갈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더군다나 또 이 시국에 이게 맞나 라는 생각과 하면서 지금 막 다들 시위하러 나가고 이런 와중에 사람들이 좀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어 있었는데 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풀어줬대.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이니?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고 사실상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한 곳들만 올라간 게 아니에요.
해제한 곳들뿐만 아니라 이미 반포, 압구정 이런 데들은 작년부터도 많이 올랐거든요. 그런데 더 많이 올라간 것은 오히려 지금 매수 심리를 자극했다. 그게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효과가 그게 사실상 트리거가 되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이죠.
그 트리거가 된 걸 보고 오세훈 시장도 놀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재지정을 한 거잖아요. 이 재지정으로 인해서 매수자들의 구매가 당분간은 어려워질 걸로 보이는데, 그렇다면은 인근 지역에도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지금 사실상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이 너무 섣불렀다라고 봅니다. 사실상 지금 현재 시점에서 오세훈 시장의 정치 생명이 끝난 게 아니냐라는 극단적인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왜냐면 이게 조금 조심스럽지만, 아니 이게 본인 자체는 시장을 넘어서 대통령까지도 이제 생각하는, 실제로 이제 대선 발언까지도 했었는데, 근데 그렇게까지 본인이 정책적인 생각이 있었으면 밀고 나갔어야 됐는데, 왜냐하면 실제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할 때 서울시가 뭐라고 발표했었냐면 과도한 규제 완화, 사유재산권 침해 요소를 이제 해결하겠다라고 밝혔어요. 그럼 뒤집어서 보면 사유재산 침해를 이제 해도 된다라는 건가가 되잖아요. 아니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사유가 사유재산권 침해를 이제 막기 위해서 해소하려고 푼 건데, 그럼 다시 재지정, 그것도 확대해서 재지정한 거는 그냥 강남 3구랑 용산구 주민들은 사유재산권 침해를 해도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로 되묻고 싶거든요.
말로 보면 또 그럴 수가 있겠네요.
네, 아니 서울시 한 달 전 발표 자료를 그대로 그냥 반박을 하고 싶은 생각도 있는 거죠. 근데 그러면 사실상 이제 정치적인 소신이라든가 하다못해 모든 발표가 나왔을 때도 조금 지켜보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한 달 만에 손바닥 뒤집듯이 하는 것 자체가 사실 비판을 엄청나게 많이 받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핵심은 그러면 그만큼 집값이 많이 올라서 그래 어쩔 수 없었어 라고 보자니, 아까 얘기했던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한 곳만 올라간 게 아니라는 얘기 해드렸잖아요.
네. 네. 네.
애초에 매수 심리가 이제 불타 올라가 된 거고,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나는 뭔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 강남 3구랑 용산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야. 그럼 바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인근 지역으로 갔다가 풍선 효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냥 매우 크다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 발표가 나온 즉시 그날 당일부터 마포구, 성동구, 강동구의 매매 계약이 어마어마하게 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핵심 지역들, 마포구 같은 경우는 아현동, 그리고 성동구 같은 경우는 옥수동, 성수동 이런 곳에서 신고가들이 지금 막 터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아, 이게 지금 강남만의 일이 아니라 이제 강북으로도 이제 번지게 된다. 안 그래도 불난 집에 부채질을 넘어서 기름을 끼얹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눌렀는데 오히려 옆쪽으로 퍼지는 풍선 효과가 나서 그 옆쪽도 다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확대되면은 전세 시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이게 조금 안타까운 얘기라고 해야 될까? 사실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명암이 동시에 존재하는데 너는 진짜 실거주할 것도 아니면서 전세 놓고서 왜 갭 투자를 해? 일부 사람들은 갭 투기라고 말하기까지도 하는데, 근데 이게 갭 투자든 갭 투기든 간에 그 사람들은 어떻게 따지면 매수를 한 다음에 전세를 공급해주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내 집 마련을 했었으면 그냥 내 집에서 살면 되는데, 예를 들어 내가 무주택자야. 무주택자를 가정하면 전월세를 살 수밖에 없잖아요.
네.
누군가 전월세를 공급해줘야지 내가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아무도 전세를 안 놔요.
<gasps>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떡해요?
뭐 어떻게 해요? 월세 살든가 전세 금액을 더 비싼 금액에 들어가서 살든가 이거밖에 없는데, 지금 강남 3구랑 용산구 같은 경우는 갭 투자를 하지 말래잖아요.
<laughs> 네.
그럼 무조건 실거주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네요.
그건 전세 공급이 없겠죠. 그럼 전세 금액이 올라갈까요?
없겠죠.
안 올라갈까요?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죠.
네.
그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어떻게 따지면 일장일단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전세 제도라는 게 집값을 상승하는데 일정 부분 기여를 하는 거는 맞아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전세 제도가 없어져야 되느냐라고 말하면 그 반문해 볼게요. 아니, 전세가 좋으세요? 월세가 좋으세요?
일단 월월마다 돈을 안 내니까 전세가 좋죠.
당연히 내 주거 비용의 안정을 위해서는 전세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전세 때문에 문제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오게 되면, 그러면 뭐 다 월세 내는 사회가 되든가, 아니면 무주택자들은 그냥 월세 열심히 내는 거고 내 집 마련 해서 그냥 들어가든가, 양자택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극단적으로 보게 되면 외국 같은 경우는 전세 제도가 없거든요. 애초에 대한민국에만 있는 게 이제 유일무이한 전세 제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뭐 대한민국에 전세 제도가 있어서 매가가 올라가는 게 더 크다라고 비판을 할 수는 있는데, 그럼 외국은 전세 제도 없는데 집값이 싸냐? 반문해보면 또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외국은 월세 수익률이 엄청나게 이제 높거든요. 그러니까 월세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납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세가 있어준 덕분에 월세도 저렴하다라는 건데, 전세라는 강력한 대항마가 없어지게 되면 월세도 더 높게 납부해야 되는 사회가 올 것이다. 그래서 이게 뭐 전세를 죄악시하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말하는지는 알겠는데, 그건 전세 없는 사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면 전세를 그래도 살고 싶은 사람은 더 높은 전세를 지불해야 되고, 아니면 월세를 납부해야 되는 상황, 아니면 내 집 마련하든가, 이런 양자택일로 내몰려지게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네요. 양자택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사실 집값 하면 아파트를 가장 많이 떠오르게 되잖아요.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아파트만 포함하는지 아니면 뭐 빌라, 단독주택 뭐 이런 것도 다 포함하는지 궁금하네요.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파트만 대상입니다.
어,
그래서 아파트만 대상이다 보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빌라나 오피스텔, 상가, 토지 등은 사실상 제한이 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도 집값이 올라가는 게 아파트만 미친 듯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왜 이렇게 묶었을까를 생각해 보면, 되짚어서 반문을 해보면 사실 아파트가 좋다라는 거를 다시금 알 수도 있어요. 우리가 서울 집값이 비싸요, 비싸요, 비싸요 이렇게 얘기하지만 정확하게는 서울의 아파트가 비쌉니다. 서울의 빌라는 안 비싸요. 실제로 KB 통계를 한번 보게 되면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은 12억입니다.
네.
물론 12억짜리 아파트가 어디 있어? 라고 생각해보면 별로 없지만, 이제 그러면 빌라 평균은 얼마냐? 3억 3천만 원밖에 안 합니다.
얼마예요? 엄청나게 차이 나네요.
네.
네.
물론 뭐 이 빌라 3억 3천도 어디 있어? 라고 하게 되면 뭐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역세권의 빌라들은 훨씬 더 비싸지만, 예.
어, 네. 평균 값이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라는 것도 12억이면 저기 노원구 가야 이 12억 매매 금액대에 나오거든요. 그냥 그렇게 생각해보면 노원구의 그 30년 된 구축도 뭐 이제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뭐 10억에서 12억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12억이 평균 맞아? 라고 생각하는 것부터가 애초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주거로 바라보는 대상 자체가 그래도 역세권에 있고 가능한 구축보다는 신축이고 또 나홀로 아파트는 다 안 보고 주거 환경이 좋은 데들을 본다. 사실상 허들이 평균보다 위다라는 걸 봐야 되는 거고요. 그럼 이런 식으로 다시금 정리해보면 다들 서울의 아파트를 가려고 하는 거지, 서울의 빌라 가격은 사실상 안타까운 얘기지만 전세 사기의 대부분이 오피스텔이랑 빌라에서 터졌습니다. 아파트는 역전세는 난다 하더라도 경공매로 쏟아지진 않았어요. 왜냐? 그냥 전세금을 갖다가 돌려준다 하더라도 내 아파트를 지키는 게 재산적인 가치가 더 있으니까.
네.
근데 빌라 같은 경우는 역전세 5천만 원 맞았다 하더라도 그 5천만 원조차도 내줄 수 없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그냥 다 경매로 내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따지면 이걸 규제를 거꾸로 보실 필요가 있어요.
네.
이미 강남 3구랑 용산구는 조정대상 지역이자 투기과열지구였었고, 그리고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강남 3구랑 용산구의 아파트를 규제했잖아요.
네.
그럼 그 얘기는 뭘까요? 제발 강남의 아파트 좀 사지 말아줘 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그럼 왜 사지 말라고 할까요? 그게 좋으니까 사람들이 그것만 사는 거고 그 주택만 올라가서 그런 거다 보니까 그럼 이거를 거꾸로 생각해서 강남 3구의 빌라가 귀한가?
네.
라고 하면 그건 아니다.
아니다.
아파트를 사셔야 되고 오히려 내가 강남 3구랑 용산구를 못 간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풍선효과로 마포구나 성동구로 올라갔다 했지만 여기서도 아파트가 올라간 거고요. 여기서도 구축 아파트는 잘 안 올랐어요. 신축 아파트 중심으로 올라간 거고 이런 식으로 찾아 나서야 되는 거지.
네.
괜히 막 이상한 나는 역발상 투자를 할 거야 라고 하면 왜 내가 투자해서 돈을 못 벌었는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좋지 않을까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